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내가 돌아갈 곳은 어디인가, 이 제목인데요. 우리는 살다 보면 다 돌아가야 하는 인생이잖아요. 나그네로 이 땅에서 잠깐 살다가 돌아가기도 하지만 어떤 타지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 그 타지에서 오랫동안 있을 것 같지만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거나 내가 살던 곳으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 그런 것이 일어나죠. 그리고 결국에는 나중에는 돌아오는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저도 지방에 한 십 년 있었는데요. 지방에서 섬길 때 부흥도 되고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아, 다시 수도권으로 가면 좋겠다. 음, 지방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지만 어느 정도 뭔가 부흥도 일구어지고 안정화가 되면서 더 큰 마음은, 아, 내가 수도권에 가서 뭔가를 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엔 수도권에 올라왔죠. 그리고 지금은 개척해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감사한 것은 연합해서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것과 이 수도권에 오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그런 또 장점, 그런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 애가에 보면 삼 장 사십 절에서 오십사 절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야 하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오려고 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 돌아가자라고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고향 사람들, 자기가 사랑하던 사람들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사십삼 절에 보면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다, 이런 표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진노로 하나님이 자신을 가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듯이 따라오시고 결국엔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않는 상황까지 벌어졌는데요. 사실 이 상황은 왜 벌어졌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기로 빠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자복하고 회개했다면 이 정도의 어떠한 징벌은 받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사십오 절에 어떤 말을 하냐면 우리를 뭇 나라 가운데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존귀한 향기가 아니라, 존귀한 어떤 금 같은 존재가 아니라 참 너무나 안타깝게도 쓰레기와 폐물, 그런 존재로 전락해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면 우리 자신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 멸시하고 거절하고 내어버려야 할 그런 존재인가? 그렇지 않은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봐야 한다라는 거죠. 여기 폐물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마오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뜻은 멸시하다, 거절하다, 내어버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어떠한 존재가 되냐면 멸시, 거절, 내어버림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조금 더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원수가 아니라 우상 숭배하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의 대적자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가 주님의 근심거리가 되고 떠나가야 할 자가 된다면 참 비참한 것이죠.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지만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교회를 어떤 사교장으로 생각하거나 어떤 비즈니스의 어떤 장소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어떤 이익을 취하려고 교회에 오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면에서는 인정 욕구 때문에 교회를 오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교회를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주물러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 자기가 목회자는 아니지만 목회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꽤나 있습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사람들의 결말이 굉장히 쓰다. 그리고 어, 자멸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어, 예레미야는 원수들이 결국에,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결국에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이유 없이 새처럼 사냥하고 내 생명을 끊으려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졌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근데 결국에 예레미야가 원수들로 인해서 어떤 사냥함을 당하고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었지만 결국에 진짜 누가 당하게 되고 누가 멸망을 하게 되었습니까? 그 예레미야를 괴롭혔던 그 원수들이 결국에 패망하게 되었죠. 그런 것 같아요. 당장의 이익을 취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정도를 걸으면 어떻게 되는가? 나중에 오 년, 십 년이 되면 축복을 받는다. 그러니까 내 눈앞에 있는 유익, 이익만을 쫓으면서 사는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보면 이익을, 축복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 앞에 있는 이익을 조금 내려놓고 견디고 그리고 주님을 보면서 터벅터벅 묵묵히 걸어가는 자는 마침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다. 예레미야는 지금 원수들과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핍박을 받지만 결국에 하나님 앞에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선지자로 축복을 받게 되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은 인정을 받지 못하더라도 여러분의 자리를 지키시고 그래서 열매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내가 정말 주님이 원하는 자리에 있고 싶지만 그것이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 터전이 나의 고향이고 이곳에서 하나님이 뭔가 이루신다라는 그 마음, 하나님의 뜻, 그것을 읽게 하여 주시고 버티고 이겨내는 가운데 축복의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어떤 유익을 탐하여서 소탐대실하는 자가 아니라 묵묵히 주어진 사명을 쫓아 비전을 쫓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려하진 않지만 풍요롭진 않지만 주님이 주신 자리에서 주님의 선지자로서 목소리를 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